어떻게 된 게 요즘은 이 제네시스급이 완전 이 구력이에요, 구력. 아니 어떻게 G80이 가격이 그 개판이고 GV80이 가격이 막 나락으로 가냐고. 2년밖에 안 됐는데 무슨 3천만 원이 빠지냐고. 이게 무슨 듣보잡 차량도 아니고. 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제네시스 차량이 정말 감가가 많이 일어난 차량이 맞아요. 비인기 차량이 정말 감가가 많이 됐을 줄 알았지만 결국은 제네시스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HeyMan은 과거에 베라크루즈를 끌고 다녔고요. 이 베라크루즈는 V6 3000cc 디젤 차량, 그만큼 완성도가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고, 베라크루즈를 탔던 분들이 결국은 어디로 넘어갔느냐, 제네시스 GV80으로 많이 넘어갔습니다. 그래도 베라크루즈를 탔던 분들의 어떤 그런 소망과 그런 열망을 담아서 만든 차량이 바로 GV80이라는 차량이에요. 이 GV80 차량은 신차가가, 이 GV80이라는 차량은 정확히 2년 전에 7,500만 원에 출고가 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적당히 이제 주행을 했죠. 한 2년 정도 주행을 했으니까 이 차량은 얼마나 감가가 됐는지 제가 봐볼게요. 이 차량은 시작가가 4,700만 원 정도로 거의 3천만 원 가까운 감가가 있었어요. 아니 외제차도 아니고 대한민국 최고의 GV80이 2년 만에 3천만 원 가까운 감가를 보였다. 야, 이게 참 용납하기 힘든 일입니다. 이 경매장에서는 차가 안 팔려요. 예, 내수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내수에서는 아마 그래도 감가가 좀 덜할 것 같은데 경매장은 생각보다 감가가 굉장히 심했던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과연 뭐 차가 개판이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GV80 차량은 색깔이 약간 초록색 느낌이 나는 GV80인데, 이 약간 초록색이 나는 이런 SUV들은 옛날처럼 막 이렇게 구리틱틱하게 검은색을 주로 많이 쓰진 않고 자기의 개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색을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 GV80 차량을 한 대를 사서 그때 당시에 러시아로 수출을 보냈는데, GV80은 가장 중요한 게 이 휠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20인치 휠 같은 경우는 일부러 고급 휠을 사서 다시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차를 딱 봤을 때 뭐 자세라고 얘기하죠. 그런 게 약간 덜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차량이 실제로 얼마에 낙찰될지 모르지만 차량은 거의 신차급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차량들은요, 전차주들이 관리를 정말 잘해요. 거의 기스 하나도 없고요. 차량도 뭐 합성유 뿐만 아니라 뭐 다이아몬드 광택, 코팅 아주 별걸 다 해가면서 아주 금이야 옥이야 그렇게 타다가 이 썬팅도 예사롭지 않잖아요. AS TNT 탄으로 했나 썬팅을? 윈도우 필름에서 이렇게 썬팅도 고급 재료로 썬팅을 하고요. 이렇게 트렁크만 열어봐도 상태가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데 이 짐을 조금 싣긴 했네요, 이분은. 보통 상태가 이렇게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이 고급진 거 봐요. 예, GV80이야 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게 모하비 정도 되면 약간 와일드하게 가는데 GV80이면 약간 이제 럭셔리하게 가죠. 뒤에 트렁크 부분도 이렇게 보면 트렁크도 안에 공간이 많구나, GV80이.
이렇게 돼 있고 뒤에 공간이 베라크루즈가 생각나네. 갑자기 GV80을 보니까 떠나보낸 베라크루즈가 막 생각나는 이 대목입니다. 이 천장에 썬루프는 없지만 어쨌든 이 하얀색 베이지 스웨이드와 실내를 전체적으로 하얀색으로 크림색 톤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정말 많이 더했어요. 나 한 고급 한다 이런 느낌이 그냥 팍팍 드네요. GV80 바꾸고 싶어요. 지금은 뭐 카니발이 저는 제일 좋긴 한데 GV80 야, 이거 기스 하나 없을 정도로 뭐 도색도 안 들어가고요. 뒷좌석이나 이런 데를 보게 되더라도 이 경매장이 이게 공간이 좁아가지고 좀만 해도 이렇게 텅텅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서 뭐 문콕을 많이 한다라는데 실제로 문콕을 한 건 아니고, 이런 데도 있네. GV80은 뒷좌석에도 뒷좌석까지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썼네. 뒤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이 크림색 시트가 이쁘긴 한데 이 오염에 좀 취약해가지고요. 약간 그 가죽 클리너 같은 거 갖다가 자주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색상이에요. 색상 자체가. 그리고 조수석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조수석도 상태가 GV80 그래, 네가 대한민국 최고의 차다. 좋네. 한 4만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옵션은 뭐 웬만한 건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 상태 정말 좋아요. 뭐 더 이상 볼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이게 뭔가 약간 그 색상 느낌이 약간 노티가 날 수도 있다, 이런 느낌이 약간 들기도 하네요. 이게 크림색이랑 약간 요 무슨 색이죠? 이 진갈색? 진갈색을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뻔했어요. 차량 상태는 뭐 이런 차량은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차 상태 정말 좋습니다. 차량이 워낙 잘 나오니까 빼고잖아요. 차가 뭐 거의 봐봐요. 이거 뽀얗게 올라오는 이 광빨, 이거는 광을 내서 그런 게 아니라 얘 상태가 그만큼 좋다라는 얘기예요. 차가 이 색이 얼마나 영롱하게 올라옵니까? 뭐 고려시대 백자도 아니고 고려시대 거의 청자에 준하는 뽀얀 느낌이 올라오잖아요. 이 대한민국 차만 볼 수 있는 뽀얀 느낌, 이 질감, 이건 바로 우리가 고려의 후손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이런 느낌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도색을 되게 잘해요. 그 어느 나라보다 도색을 잘하는 건 도자기를 빚었던 민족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기에는 경매장에서 이렇게 정말 가격 방어가 안 되는, 그 전까지만 해도 가격 방어가 안 되는 차량들은 뭐 쌍용차냐, 뭐 르노 삼성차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아니면 뭐 쉐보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서 이런 차량은 사는 게 아니야, 새 차로 사는 건 아니고 중고차로 사는 거고 중고차도 금액이 완전 개판이야, 이런 얘기를 주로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된 게 요즘은 이 제네시스급이 완전 이 구력이에요, 구력. 아니 어떻게 G80이 가격이 그 개판이고 GV80이 가격이 막 나락으로 가냐고, 2년밖에 안 됐는데 무슨 3천만 원이 빠지냐고. 이게 무슨 듣보잡 차량도 아니고. 그런 거에 비하면 차라리 벤츠나 BMW 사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우리가 한참 잘 나갈 때 주머니에 돈이 넘쳤을 때만 해도 이 대한민국의 제네시스를 정말 많이 띄워줬어요. 아 그래, 우리나라도 이제 뭐 BMW나 벤츠에 한번 개겨볼만 하지, S클래스 아 웃기지 말라고 그래, 이런 생각을 했겠죠. 뭐 GLS는 좀 그렇고 GL 뭐 E? GLC, GLE 정도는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이 제네시스 GV80이 도전장을 딱 내밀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많은 자동차를 좀 아시는 분들이 그래도 뭐 GLE에 덤비는 건 좀 그렇고 GLC 정도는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여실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제가 경매장에서 아직 그 GLE나 GLC의 가가 어느 정도 됐는지 그거를 체크해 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지금 오늘 2022년 거의 막판 12월 30일, 31일 2022년을 거의 하루도 안 남은 이 상황에서 이제 새로운 2023년을 기다리면서 지금의 GV80 가격은 완전히 나락으로 갔습니다. 아직도 나락으로 안 갔다고요? 그거는 소매에서 안 갔지 도매에서는 이미 갔어요. 도매가 어디냐? 바로 자동차 경매장입니다. 자동차 경매장은 절대 속일 수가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금액이 만만치 않잖아요. 이거 중고차 딜러들 현찰 100% 주고 차 못 갖다 놔요. 대출 안 나오잖아요. 이거 갖다 놓으려면 남의 돈 빌어서라도 갖다 놔야 되는데 누가 지금 같은 시기에 돈을 빌려줍니까? 어느 캐피탈이 돈을 빌려줘요? 최근에 들은 얘기로는 그 현대캐피탈인가요? 그 현대자동차에서 이렇게 할부로 차 사면 대출해주는 걔네들도 뭐 외국에서 1조를 가져와서 뭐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그것도 뭐 이 중고차까지 내려오겠습니까? 신차 사시는 분들한테 다 끝나지. 어쨌든 시기가 시기인 만큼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중고차를 구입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고요. 정확히 한 내년 한 2월이나 3월까지가 최대 피크 같아요. 그때 봐서 만약에 살아난다 그러면 이제 불씨가 사는 거고, 그때 살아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완전 나락으로 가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